중국 브랜드인 큐씨와이에서는 정말 끝없이 많은 이어폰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 최근에 출시된 큐티 이십구 모델명 에일리 버즈 라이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리뷰했던 over-ear 헤드폰 에이치 쓰리를 너무 잘 쓰고 있다 보니 QCY 제품군들에 관심이 가기 시작했는데요. 기존에 쓰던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 안쪽에 고무 패킹이 있는 인이어형이라서 차음성과 음질은 좋지만 귀에 차고 있으면 귀에 땀이 차고 간지럽게 느껴지는 기분이 들어서 쓰다가도 자꾸 빼서 귀를 파게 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이어형이 아닌 오픈형 이어폰을 찾아보게 되었는데 이 중 큐씨와이에서 출시된 오픈형 이어폰으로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출시된 티 이십이 있더라고요. 일단 주문했는데 얼마 후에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된 신제품인 티 이십구가 나왔다고 해서 이것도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하나당 가격이 채 이만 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부담이 없었어요. 거의 비슷한 때에 두 개를 같이 배송받아서 살펴보니까 큐티 이십구의 모델명은 에일리 버즈 라이트였고 QCY 티 이십의 모델명은 에일리 팟즈였습니다. 하나는 갤럭시 버즈, 하나는 에어팟의 이름을 따라한 느낌이긴 한데 이어폰의 형태는 둘 다 에어팟 일 세대를 닮은 모양새입니다. 둘 중에는 최신 모델인 큐티 이십구가 조금 더 에어팟의 모습과 닮아 있었고 라이트란 이름과 어울리게 조금 더 슬림한 모양새에 무게도 조금 더 가벼웠습니다. 가격도 큐씨 이십구가 만 오천 원대로 만 팔천 원대에 구매한 티 이십보다 조금 더 저렴했습니다. 솔직히 사용성이나 음질에 있어서는 두 기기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아서 조금이라도 더 가볍고 이쁘면서 가격도 저렴한 큐씨 이십구를 사는 게 훨씬 더 나아 보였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QCY 큐티 이십구 에일리 버즈 라이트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큐티 이십구는 작은 크기의 십삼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내장하고 있으며 최신의 블루투스 오 점 삼 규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QCY 전용 앱도 지원해서 여기서 다양한 이큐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하는 이큐 모드가 기본, 유행, 중저음, 팝, 발라드, 클래식이고 사용자 지정이 들어가면 세부적으로 이큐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active noise cancelling은 당연히 적용되어 있지 않습니다. 만원대의 무선 이어폰에 이런 고급 기술을 원하면 안 되겠죠? 대신 놀랍게도 earbud 본체에서 터치식 컨트롤을 지원하고 있어요. 한번 터치에는 따로 기능이 매핑되어 있지 않아서 잘 모를 수도 있는데 두 번 톡톡 치면 재생이 멈추고 다시 두 번 톡톡 치면 음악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터치를 하고 홀드해주면 다음 곡으로 넘어가고 왼쪽에 터치를 하고 홀드해주면 이전 곡으로 돌아옵니다. 오른쪽을 세 번 톡톡톡 치면 지연 시간이 적은 게임 모드로 변경되고요. 왼쪽을 세 번 톡톡톡 치면 음성 어시스턴트 기능이 실행됩니다. 이런 기능들은 QCY 앱에서 다른 기능으로 매핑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한 번 치면 반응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는데 한 번 클릭에 음량을 올리고 내리는 걸 설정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음악을 들으면서 스마트폰에 손을 대지 않고도 볼륨을 조절할 수 있어요. 대신 많이 음량을 올리겠다고 두 번이나 세 번 빠르게 클릭해버리면 한 번 클릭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클릭에 매핑된 다른 액션이 시행되니까 한 번 눌러서 음량이 오르면 다시 한 번 누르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해야 됩니다. 충전 인터페이스는 유에스비-C 방식이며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배터리의 용량은 케이스가 삼백오십 밀리암페어, earbud는 이십육 밀리암페어 용량을 탑재하고 있어서 최대 다섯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하고 충전 없이도 케이스 전원을 쓰면 최대 이십팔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며칠 동안 사용해보니 느낀 장점은 일단 귀가 너무 편하다는 점이었어요. 귀에 자연스럽게 바람이 통해서 습기가 차는 느낌이 들지 않아서 오랫동안 귀에 착용하고 있을 수 있었습니다. 대신에 소리가 많이 들어오기는 하지만 저는 에어팟 프로를 쓸 때에도 노이즈 cancelling보다는 외부의 소리를 안으로 넣어주는 pass-through 모드를 더 많이 쓰는 편이라서 오히려 자연스럽게 pass-through가 되기 때문에 좋았어요. 게다가 보통 이런 오픈형은 귀에 밀착하지 않다 보니 소리가 가볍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 기본적으로 중저음을 꽤 묵직하게 들려주기 때문에 체감되는 음질도 괜찮았습니다. earbud로 전화통화도 해보았는데요. 마이크 음질도 듣는 상대방이 크게 이질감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괜찮았습니다. 테스트로 한번 외부에서 녹음한 목소리도 들어볼게요.
아니, 여보세요? QCY 에일리버즈 라이트의 통화 녹음입니다. 잘 들리시나요?
게다가 라이트란 이름에 걸맞게 무게도 가볍고 크기도 작아서 휴대하기가 참 좋았습니다. 주머니에 넣어두어도 잘 느낌이 들지 않아 한참 찾기도 했어요. 디자인도 가벼운 바디라인이 에어팟 일 세대와 더 비슷하면서도 전작인 티이십처럼 두껍고 둔탁한 느낌이 들지 않아 고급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earbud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만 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에어팟 일 세대라고 생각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에 부담이 없다 보니까 그냥 집에서 쓰는 노트북에 물려놓고 유선 이어폰 대신으로 써도 되어서 좋았어요. 저는 책상이 항상 이런저런 케이블로 어지러웠는데 유선 이어폰을 하나 치우고 무선으로 바꾸니까 훨씬 심리적 만족도가 좋더라고요. 이 기기의 단점은 기기 간 멀티 페어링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었는데요. 다른 기기에 페어링을 하려면 기존의 기기에서 삭제한 뒤에 새 기기에서 블루투스를 켜고 earbud와 페어링을 새로 해야 돼서 번거로웠습니다. 여러 기기와 바꿔가면서 음악을 들어야 할 때에는 추천하기 어렵겠네요. 그리고 가볍고 작다 보니까 작은 충격에도 귀에서 잘 빠지는 단점도 있었어요. 귓구멍이 큰 분은 귀에 단단하게 고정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았고 작은 충격에도 쉽게 미끄러지고 떨어지기 때문에 격한 운동을 하면서 쓰기에는 조심스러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렴한 가격이 이런 모든 단점을 상쇄하는데요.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하는 무선 이어폰의 가격이 배송료 포함 무려 만 오천 원에 불과합니다. 이러면 굳이 하나를 가지고 멀티 페어링할 필요도 없이 그냥 여러 개를 사서 노트북 전용으로 하나, 태블릿 전용으로 하나 이렇게 각각 써도 되겠죠.
그리고 가격이 부담이 없다 보니까 분실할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음향기기라는 아이템이 고급으로 갈수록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는 사치품인데 소유욕을 잠시 내려놓고 가성비를 극대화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만큼의 가격대 성능비를 충족하는 제품은 드물 것 같네요. 귀가 편하게 외부 소음도 들어가는 오픈형으로 나쁘지 않은 음질로 음악 감상까지 가능한 무선 이어폰을 찾는다면 이 QCY QT29 에일리버즈 라이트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편안하게 막 쓸 무선 이어폰을 찾는 분들께 참고가 되셨으면 하네요. 그럼 여기까지 인싸이트 아이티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